자, 저번에 고사리를 꺾었던 자리에 또 왔습니다. 일주일 지나서 왔는데 그 자리에 고사리가 또 났어요. 이 고사리를 꺾으면 또 나거든요. 이게 또 나요. 또 나니까 또 거기에 또 왔습니다. 계속 고사리는 나니까요. 올 여름까지 이 고사리가 계속 나거든요. 자, 보세요. 고사리 또 고사리가 이렇게 또 많이 났네요. 자, 저번주에 끊었던 자리에 또 왔어요. 고사리를 끊으러. 좀 전에 오면서 목이버섯도 끊었지만은 목이버섯도 채취를 했고, 또 주 목적은 또 고사리를 끊으러 왔어요. 자, 보세요. 고사리. 고사리 저번주에 끊었던 자리에 또 왔어요. 이 고사리는 끊을수록 또 나요. 이게 끊으면 또 이 자리에서 또 납니다. 자, 예, 옆에, 바로 옆에도 났죠, 다시. 여기도 있고. 자, 고사리. 자, 보세요. 여기도 있죠? 고사리가 좀 기네, 이거는. 고사리는 이렇게 끊어가지고 물에 삶아서 바로 삶아서 먹어도 되지만은 이게 저장은 해놨다 먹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물에다 끓는 물에 삶아 가지고 이거를 바싹 말리면은 오래 먹을 수가 있어요. 말려 가지고 오래 두고두고 많이 채취해 가지고 두고두고 먹을 수 있어요.
고사리를 좋아하시면은 이거를 많이 끊어 가지고 주마다 와서 주마다 끊어도 상당히 끊거든요, 고사리는. 그래서 이렇게 삶아서 계속 말리는 거예요. 말리면서 이거를 냉장고에 넣어놔서 두고두고 먹고 싶을 때 먹으면 됩니다. 자, 보세요. 고사리 좋죠? 자, 보세요. 고사리 여기도 있죠? 네. 저번에 말씀드리다시피 고사리는 어디에 있냐? 산에 가시다 보면은 이 고사리, 이런 게 보일 거예요. 이런 거라든가 아니면 예전에 작년에 죽었던 고사리 시체 주변에 가면은 고사리가 분명히 나 있을 겁니다. 근데 고사리 시체가 있어도 없는 데도 있어요. 왜 그런 데는 좀 늦게 고사리가 나는 데거든요. 나중에 또 기다리면 또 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거기도 자꾸 들여다보시면 고사리를 언젠가는 끊을 수 있어요. 자, 여기 보세요. 고사리 또 있죠? 오늘 또 많이 끊어가네요. 많이 끊어갈 것 같습니다. 저번에 왔던 자리에 또 있어요. 이게 고사리는 또 나는 데만 나니까. 그리고 이런 버섯보다도 고사리는 채취하기가 더 쉬워요. 아무래도 더 흔하니까. 버섯은 흔하지가 않죠. 이 보세요. 자, 누구나 고사리는 끊을 수 있어요. 자, 꺾을 수 있습니다. 잘 찾아보면 주위 산 주변, 산이나 묘 주변에도 이게 많이 납니다. 그런데 가셔서 잘 주위를 잘 살펴보세요. 그러면은 이 고사리 시체가 이렇게 있어요. 자, 고사리, 이런 고사리 그 나무 죽은 시체들이 많이 있어요. 이렇게 이런 데 가시면은 고사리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
자, 한 주먹 끊었죠? 이게 봄에는 고사리가 많아서 고사리를 많이 꺾거든요. 끊어요. 그리고 좀 지나면은 이런 저기 그 산에 산나물 있죠. 산나물. 산나물이 지금 많이 생겨요. 산나물. 취나물이라든가 취 아시죠? 그런 것도 있고 더덕, 여러 가지 산에 나는 약초가 이제 생겨납니다. 그때 이제 봄에는 더덕 같은 경우는 더덕 순도 따가지고 먹으면 향긋하니 맛이 좋습니다. 그리고 두릅도 나고, 두릅은 좀 시기가 좀 지났네요. 시기가 좀 지났는데, 자, 고사리, 와, 계속 있네요. 계속 고사리가. 이렇게 많아요. 고사리 보세요. 한도 끝도 없네. 자, 보세요. 이 고사리 참 많네. 이 보세요. 이 고사리 보이시죠? 여기도 있어요. 고사리. 자, 이 고사리입니다. 자, 이 정도까지는 괜찮아요. 고사리. 응? 크죠? 고사리가 또 나왔어요. 고사리. 또 이게 비가 많이 와가지고 비 덕분에 또 고사리가 이렇게 또 많이 나는 거예요. 비가 그저께 많이 와서 고사리가 또 많이 올라와 있네요. 이렇게 보세요. 한 주먹 벌써 끊었어요. 한 주먹 계속 있어요. 이게 고사리가. 오, 예, 보세요. 이 고사리 좀 봐. 자, 한 주먹 끊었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